네, 우리나라 고등학교 1학년 17살 아이들의 하루를 혹시 생각해 본 적 있으십니까? 초등학교 6학년 또 중학교 3학년 이렇게 9년이란 시간을 숨 가쁘게 달려온 이 아이들에게 우리는 왜 잠시 멈춰서 숨을 좀 고르라고, 좀 늦어도 자신에게 맞는 속도로 걸어가도 괜찮다고 말하지 못하는 걸까요? 자, 여기 이런 고민을 공교육 현장으로 끌어온 어른들과 또 이들이 마련한 공간에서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른 1년을 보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오늘 교육 현장 속으로 고교 자유학년제가 이루어지는 오디세이 학교로 찾아갑니다.
오전 10시 오디세이 학교의 1교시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5월에 문을 연 오디세이 학교는 서울시 교육청에서 시범 운영하는 고교 자유학년제로 고등학교 1학년 학생 40명에게 1년간의 대안교육 과정을 제공합니다. 여기서는 일반 교과 수업을 최소화하고 학생들이 직접 만드는 프로젝트, 진로 탐색, 인문학 수업 등이 이루어지는데요. 일주일에 사흘간 아이들은 위탁 대안교육기관 세 군데로 흩어져 수업을 받고 이틀은 이곳 정독도서관으로 모입니다. 이렇게 1년간의 교육과정을 마치고 나면 아이들은 원래 다니던 학교에 2학년으로 복학하게 되죠. 과연 본격적인 대입전쟁에 들어서게 되는 고등학교 1학년 시기에 이러한 대안교육이 가능할까요?
최근에 그러니까 어떤 이 학생들의 공부와 어떤 쉼의 균형의 부분에서 깨진 게 이제 어떤 문제의 원인이라고 보고 너무 그게 이제 심하게였다는 인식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덴마크라거나 뭐 아일랜드의 모델을 보면서 우리도 그러면 완전히 대안교육은 아니지만 학생들에게 좀 이렇게 틈을 주자, 좀 이렇게 숨쉴 공간을 좀 주고 여유를 주자라는 움직임이 이제 여러 군데서 있어요.
그렇다면 꽉 짜인 공교육의 틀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러한 시도를 아이들은 어떻게 느끼고 있을까요?
선생님들이 학교 선생님들처럼 뭐라 해야 되지? 공부만 추구하시고 이런 게 아니라 좀 경험을 하게 해주시고 생각을 좀 틀에서 벗어나게 해주시고 존중해주세요.
어때요? 뭐가 걱정이에요?
다시 본교로 돌아갈 때 그 학교 생활이요. 다시 일찍 일어나고 해야 되니까 그게 피곤하고 힘들겠죠.
이 고교 자유학년제가 우리 공교육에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다고 믿는지 교사들에게 물었습니다.
제도권 교육의 아이들에게 이제 1년이라는 쉼의 시간을 주고 다시 학교로 복귀시킨다는 것이 사실은 아이들에게 저희들이 지향하는 제대로 된 교육이라는 것들의 맛을 보여주고 나서 다시 그렇지 않은 현장으로 가서 고생해라가 되기 때문에 사실 좀 모순적인 것이죠. 하지만 이 교육과정은 변화를 목적으로 하는 과정이 아니라 아이들에게 기억을 심어주는 과정일 뿐이다라고 스스로 이렇게 이제 목표치를 낮춘 거고요.
지금 오디세이 온 친구들 뭐 이제 한 학기밖에 안 됐지만 저는 그래도 뭐 굉장히 불안하기도 하고 뭐 걱정도 많지만 그래도 이 친구들을 보면서 조금 긍정적이라고 판단하는 거는 이 친구들이 스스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1년이라는 시간이 저는 과연 적합한 건지 어떠세요, 선생님?
아이들은 자유라는 거를 지금 두려움 속에서 배워가고 있다고 이제 표현할 수 있는데, 자유로운 듯 하면서 아이들이 되게 억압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1년이다 2년이다라는 시간보다는 실은 이걸 어떠한 많은 자극 속에서 아이들이 그거를 빨리 이렇게 자기가 체화해 나갈까, 그게 아마 좀 관건이 아닐까 싶고요.
단지 편하다, 단지 재밌다가 아니라 스스로 선택해보고 스스로 결정해보고 또 질문 답해보고 질문 던져보기도 하고 이런 과정들이 좀 총체적인 내적인 힘이 되어가지고 어느 상황에 가든지 그것을 좀 이겨내는 아이들로 자랐으면 하는 것이 좀 바람입니다.
아이들에게 생각할 틈을 주자. 작지만 변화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제 아들이 중학교 2학년이에요. 친구, 네.
중2 진짜 힘드시겠다.
중학교 2학년. 네. <laughs> 우리 아들도 여기 오면 좋을까? 행복할까요?
네, 저는 근데 추천해요. 그러니까 솔직히 부모님들이 약간 학업에 대한 걱정이 있으셔도 자기 자신도 있긴 할 텐데 또 생활하다 보면 그때만 또 잊혀져요. 그 학업 고민이. 그리고 훨씬 우리나라의 교육 방식이 정말 잘못된 거였구나 알 것 같아요.